저는 진짜 이거를 보고 <gasps> 너무 멋있다. 이 질문 정말 삶을 바꿀 수 있는 질문이다 이렇게 생각했어요. 세상이 당신을 어떤 사람으로 알길 원합니까? 나는 어떤 사람으로 알려지길 원하는가? 이 질문을 여러분이 매일 해보시잖아요. 그러면 진짜 삶이 달라질 수밖에 없어요. 제가 이걸 딱 보고 이분 강의를요 다 찾아봤어요. 찾아봤는데 요거를 부연 설명한 그 영상을 찾아냈어. 이 말을 조금 더 편하게 알려드릴게요. 이분이 강의하신 거에서 그렇게 말하더라고요. 집에서 당신은 어떤 아빠가 되고 싶어요? 라고 물어요. 집에서 나는 어떤 엄마가 되고 싶어요? 집에서 나는 어떤 딸이면 좋겠어요? 집에서 나는 어떤 아들이면 좋겠어요? 이게 그 말이에요. 나는 어떤 사람으로 알려지길 원하지? 이게 되게 막 소름 돋지 않아요? 저는 이게 정말 진짜 핵심 질문이다라고 생각했거든요. 여러분이 직장에서 나는 어떤 사람으로 알려지길 원하지? 맡은 일 깔끔히 처리하는 사람, 상사의 마음을 이해하는 뭐 직장인, 아니면 뭐 직원들을 편하게 해주는 이런 여러 가지 자기가 원하는 것들 있잖아요. 그걸 적어보는 거예요. 제이슨 워맥님의 강의를 듣고 내가 이걸 조금 더 발전시켰거든요. 내가 좋아하는 그런 소그룹 모임 같은 거 있잖아요. 동아리나 그런 사람들한테 내가 만약 야구 모임을 나간다. 혹은 그림 그리는 뭐 취미 모임을 나간다. 노래 연습실 이런 데 나간다. 그런 데서 나는 어떤 사람으로 알려지길 원하지? 이렇게 다 분류해보는 거예요. 친구들 사이에서 나는 어떤 사람으로 알려지길 원하지? 저는 애기들하고 노니까 애기 엄마들, 동네 애기 엄마들하고도 친해야 된단 말이에요. 아이들 친구에게 나는 어떤 아줌마가 되길 원하지? <laughs> 약간 그런 것도 필요한 거예요. 그 다음에 저는 이거를 또 적으면서 약간 떨렸었어요. 제가 아트를 하잖아요. 화가들 사이에서, 아티스트들 사이에서 나는 어떤 아티스트로 알려지고 싶지? 그거를 문장을 딱 적는데 떨리는 거예요. 깊이 있지 않아요. 이 한 문장을 가지고 지금 제가 이걸 계속해서 만들어낸 거거든요. 나의 멘토님들이 있잖아요. 제가 닮고 싶어하는 사람들, 저를 도와주시는 분들, 저를 위해서 저는 영적 스승님들도 되게 많고 사업적으로 멘토로 삼은 분들도 많고 그렇거든요. 그럼 멘토님에게 나는 어떤 사람으로 기억되길 원할까? 멘토님에게 나는 어떤 사람으로 알려지길 원할까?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그 질문에 여러분이 계속해서 답하시잖아요. 그러면 삶이 굉장히 많이 변하실 거예요. 저는 어디에 가면 사람들이 저를 좀 몰랐으면 좋겠는 장소들이 있어요. 뭐 제가 성당에 간다던가 아니면 아이들 유치원에 간다던가 그랬을 때는 사람들이 저를 좀 몰랐으면 좋겠어요. 근데 제가 운영하고 있는 아카데미에서는 저는 되게 사람들의 삶을 변화시켜주는 사람으로 알려지길 바라고, 아티스트로서는 정말 행복하게 살면서 사랑스러운 그림, 사랑과 기쁨이 가득한 그림을 많이 그리던 사람으로 알려지길 원하고, 아이들에게는 참 자연스러운 엄마, 행복한 엄마, 항상 최선을 다하는 엄마로 알려지길 원하고, 남편한테는 평생 매력적인 여자로 알려지길 원하고, 저희 시부모님께는 착하고 내 아들을 사랑해주는 며느리, 지혜로운 며느리로 알려지길 원하고, 멘토님들에게는 정말 성장이 빠르고 하나를 가르쳐주면 100가지를 해내는 기대되는 아이라는 그런 것들을 하고 싶어요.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도 지금 한번 적어보세요. 댓글로 적어보셔도 되고, 내가 어디에선 어떻게 알려지길 원하고, 어디에서 어떻게 알려지길 원하고, 어디에선 어떻게 알려지길 원하고, 그거를 계속 적다 보면 아, 내가 원하는 삶이 이거구나 라는 걸 깨달으면서 조심하게 된다고요. 조심하고 좀 더 중요한 거에 집중하게 돼요. 그러면 내가 예전에는 이렇게 해야만 하지, 이렇게 해야만 하지 라고 해서 이렇게 쭉 따라서 아, 하기 싫어 라고 하다가 이게 이렇게 세분화된 내 이상적인 모습들을 자꾸 그리잖아요. 그러면 내가 행동하고 싶어져요. 행동하고 싶어져요. 제가 지금 아기를 낳기 때문에 아기 가지면 저는 한 15kg에서 20kg 가까이 살이 찌거든요. 근데 제가 원하는 그 아내가 뭐였어요? 남편의 마음을 두근거리게 하는 매력적인 아내가 제가 원하는 아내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막 <laughs> 운동을 그 밴드를 사주셨어요. 원경 선수님이. 그래서 그 밴드를 가지고 막 <laughs> 땡기고 <laughs> 집에서 스쿼트 머신 사갖고 막 스쿼트하고 그걸 딱 냉장고 앞에 갖다 놨거든요. 그래서 냉장고 앞으로 갈 때마다 한 번씩 한다고요. <laughs> 그렇게 하다 보면 별거 아닌데 그런 행동이 하루에 뭐 10분, 5분의 그런 습관들이 쌓여서 내 미래가 변한다니까요. 제가 제일 후회했던 게 물 안 먹었던 거. 화장실 가기가 귀찮고 막 이래서 물을 안 먹었다가 신장이 완전 망가져가지고 제가 1년 동안 얼마나 고생했는데요. 그 하루에 틈날 때마다 물을 먹는 거, 좋은 생각을 하는 거, 나쁜 사람 차단하는 거, 나쁜 기억 차단하는 거, 그런 것들, 마음을 다스리는 거, 그다음에 5분이라도 좀 걸어보고 환기를 시키고 하늘을 보고 이런 되게 사소한 습관, 가능하면 좀 더 좋은 음식을 먹고 이런 사소한 습관이 삶을 얼마나 좋게 만드는지 몰라요.